여자야 말하지마. 사나이 뜨거운 눈물에 파도를 씻어버리고 이제는 너 하나만을 사랑한다 내 인생을 드렸다.
자, 지루박 필살기 어깨동무 2 설명 들어갑니다. 자, 남자 지루박 옆으로 쓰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왼손 높이 들으세요. 여자는 오른손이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이 진행을 하면 남자도 여자 따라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손을 바꿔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손으로 여성을 데리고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무리 그대로 손 놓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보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이렇게 되죠, 손이. 자, 손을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 보세요. 나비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호랑나비입니다. 호랑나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번에는 여성을 한번 감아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 돌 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란히 겹쳐서 돌리면 남자가 오른발부터 이렇게 가제 걸음을 이렇게 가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일자로 가고 싶다 그러면 여성 옆으로 쓰세요. 이렇게. 그래서 자, 이렇게 쓰면은 앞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게 편하냐면 여성이 편하기는 옆으로 있죠. 이렇게 가는 게 좀 편해요. 이렇게 가면 여자가 조금 불편합니다. 자, 이거는 남성이 여성 파트너하고 해봐서 편한 걸 하세요. 저는 자, 옆에 가제 옆으로 걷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자, 밑에 손을 놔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풀리게 되죠. 그 다음에 여성을 보낸 다음에 어깨 스핀. 손을 어깨에다 놓고 회전하면서 여자한테 손을 쓰고 넘어가서 어깨에 놓고 이런 식으로 회전하는 어깨 스핀입니다. 음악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를 끌어안고 단 한 번 고통으로 사랑은 끝났네. 그 길고 기뻤던 그 사랑도 이별 앞에 또 짧은가. 운명으로 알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돌아서지만 눈물은 이미 흘러내려서 뚝뚝뚝 떨어지네. 가슴을 끌어안고 단 한 번 고통으로 사랑은 끝났네. 그 길고 기뻤던 내 사랑도 이별 앞에 또 짧은가. 운명으로 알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돌아서지만 눈물은 이미 흘러내려서 뚝뚝뚝 떨어지네. 운명으로 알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돌아서지만 눈물은 이미 흘러내려서 뚝뚝뚝 떨어지네. 내 사랑 온기를 못지는 말아라. 이 바람은 지고 왔다. 멋지는 길을 달려왔다. 우리를 모르고 남자의 세계를 여자야 말하지 마. 상당히 뜨거운 눈물에 방도를 씻어버리고 이제는 너 하나만을 사랑한다 내 인생을 드렸다. 내 살아온 길을 묻지를 말아라. 그런 맘을 불끈 쥐고 큰 소리치고 살겠다. 우리를 모르고 남자의 세계를 여자야 탓하지 마. 여자가 열 번을 울어야 남자는 한 번을 운다. 이제는 너 하나만을 사랑한다 내 인생을 드렸다. 우리를 모르고 남자의 세계를 여자야 말하지 마. 상당히 뜨거운 눈물에 방도를 씻어버리고 이제는 너 하나만을 사랑한다 내 인생을 드렸다.